천마총 금관의 주인은 누구? 어머 눈부셔! 동공 확장, 시신경을 마비시킬 듯 빛나는 자태. 머리에 쓰면 목에 담 걸릴 것 같은 어마어마한 황금 무게. 1973년 발굴된 천마총. 그곳에서 발견된 천마총 금관은 대체 어느 왕의 것일까? 신라시대 금관 중 천마총 금관이 가장 크다고 하니 아마 머리가 조금 컸던 분이 아닐까 싶은데, 가장 유력한 천마총 금관 주인 후보들을 만나보자. 첫 번째 후보, 삼국 통일을 이뤄낸 신라 킹 중의 킹, 30대 왕 문무왕. 나는 죽어서 용이 되어 신라의 바다 동해를 지키겠노라 라는 유언으로 동해 대왕암에 수장되었다고는 알려져 있으나 확실하게 거기 묻히셨다고 단정 지을 수는 없다고. 삼국 통일을 이뤄내고 호국용이 되었다는 문무왕, 사실은 천마총 금관의 주인? 두 번째 후보, 자고로 블링 블링 번쩍번쩍하면 여자의 로망 아니던가? 그래서 혹시 이 금관 여인의 것이 아니온지? 신라 최초의 여왕 선덕여왕을 떠올려보면 황룡사의 아파트 27층 높이의 거대한 탑을 쌓았고 별자리를 관측해 농사에 도움이 되고자 첨성대를 세웠으니 보소 보소 업적 보소, 천마총 금관의 주인은 선덕여왕일지도? 세 번째 후보, 지증왕 13년 섬나라 우산국. 바로 그 노래 속 지증왕. 지금의 울릉도인 우산국을 정벌, 울릉도에 딸린 독도도 신라의 영토로 저장시켜 말 그대로 독도는 우리 땅을 만든 왕이자 최초로 왕이라는 호칭을 사용하게 한 것은 물론 나라의 이름을 사방에 덕을 퍼뜨리겠다는 의미로 신라라고 지었다는데, 본명인 김지대로라는 이름처럼 지대로 킹왕짱 왕이셨더라. 천마총에서 125cm가 넘는 큰 금허리띠와 순장자가 없는 것 등으로 미루어 지증왕의 키가 2m가 넘었다는 기록과 순장제를 금지토록 했다는 업적을 바탕으로 천마총 금관의 주인은 바로 지증왕이 아닐까. 여기서 잠깐! 금관이 발견된 천마총과 같은 신라의 거대 무덤이 신라 5, 6세기였던 마립간 시기에 나타났다는 사실 알았을란가 몰라? 그 마립간이 무엇인고 하니 흔히 알고 있는 왕이라는 호칭이 되기까지는 왕을 부르는 다양한 이름이 있었고, 본격적으로 경주 김씨가 왕위를 독점하던 매물 마립간 시기부터 왕 중의 왕이라는 뜻으로 마립간이라는 칭호가 시작됐다고. 마립간 시대에는 황금이 권위의 상징으로 사용되다 보니 금관 외에도 많은 유물들이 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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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금 퍼레이드.
천마총이 신라 6세기를 전후한 시기에 만들어진 것으로 추정되다 보니 천마총 금관의 주인 후보는 그 시기의 왕이었던 소지마립간 혹은 지증왕이 유력하다고. 비록 주인은 몰라도 존재만으로 오늘날 우리에게 깊은 감동을 안겨주는 천마총 금관. 이번 주말은 국립경주박물관에서 직접 그 눈부신 황금자태를 보고 금관의 주인을 상상해보는 건 어떨까?